일단 위성우 감독도 박혜진 선수 따로 준비시키지 않는 걸로 봐서는 한번 또 실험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인사이드 과감하게 이주연 선수 역시 penetration 아주 과감하게 들어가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이 과감함이 최근에 좀 실종돼서 임근배 감독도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자, 이 선수가 한 단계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과감함을 안정적으로 좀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네. Penetration도 과감하게 들어가고 floater 더블 클러치 아주 어려운 슛도 많이 던지는 선수예요.
그렇죠. 이게 어쩌다 한번 나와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네, 꾸준히 또 상대를 긴장시킬 수 있는 선수가 돼야 됩니다.
그럼요. 그렇습니다. 박지현 정면 오른쪽 사이드로 김소니아의 득점. 박지현이 잘 찔러줬고 김소니아가 마무리했습니다.
네, 또 수비 커버가 늦었죠.
네. 47대 35입니다. 이민지 오른쪽 윤예빈 정면 이주연 양인영 그대로 쏘아 올립니다. 왼쪽 사이드 아주 좋았습니다.
아, 좋아요. 네.
양인영 선수가 지금은 아주 정확한 미들 레인지 슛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중장거리 슛이 능한 선수죠. 좀 굉장히 자신감 있게 잘 올라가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유투 득점도 물론 좋습니다. 이런 필드골이 분명히 나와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10점 차. 삼성생명이 조금씩 조금씩 어쨌든 좁혀가고 있어요.
그렇죠. 이 쿼터 국내 선수들만으로 충분히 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자, 이때 점수를 좁혀야 됩니다.
그렇죠. 네. 좌중간 나윤정 왼쪽 사이드 짧았습니다. 공격권 삼성생명 빠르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민지가 마무리했습니다.
아, 좋았어요.
상대 공격 실패 이후에 속공까지 성공시키는 삼성생명입니다.
네. 자, 이것도 리바운드 쟁탈전에서 이겼기 때문에 가능했던 득점이죠.
분위기를 그렇습니다.
자, 리바운드를 좀 더 신경 쓸 필요가 있겠고요.
네. 삼성생명이 상대의 파울을 충분히 활용을 하면서 분위기를 조금씩 확실히 바꿔놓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속공이 이민지에게 연결됐고 이민지가 마무리했습니다.
자, 삼성생명은 또 남은 38.8초 파울 없이 마무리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렇겠죠. 박지현, 최현실이 스크린 가려졌고요. 양인영과 매치업이 됐습니다. 스위치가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바운스 패스 김소니아를 막는 과정 이주연의 반칙.
자, 네. 자, 이렇게 되면 팀 파울이기 때문에 자유투를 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역시 말씀해 주신 대로 파울에 대한 지적이 있었는데요.
그렇죠.
예. 이제 삼성생명도 팀 반칙에 들어가면서 자유투를 상대에게 허용을 합니다. 김소니아가 자유투를 던지겠습니다. 첫 번째 자유투 성공시키는 김소니아.
네, 김소니아 선수는 항상 삼성생명만 만나면은 좋은 활약을 보여줬거든요.
네.
자신의 커리어 하이 득점도 삼성생명을 상대로 기록했고요.
두 번째 자유투. 두 개 자유투 모두 성공시킵니다.
점수는 10점 차. 이민지 정면, 최은시가 매치업이 됐습니다. 이주연에게 윤예빈 왼쪽 사이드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양인영 인사이드 공격 약간 강했습니다. putback 성공시키는 양인영입니다.
아, 좋았어요. 네.
양인영이 아주 활약이 좋네요.
그렇습니다. 2쿼터에 좋은 활약 보여줬어요.
버저비터 노려봤습니다만 이렇게 2쿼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점수는 8점 차입니다. 삼성생명은 2쿼터 분위기를 좀 바꿔놨네요.
그렇습니다. 비록 2쿼터 초반에는 나용정 선수에게 외곽을 내주긴 했지만 이 양인영 선수의 활약을 앞세워서 점수차를 좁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 1, 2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49대 41입니다. 우리은행이 8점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전반 1, 2쿼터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산 이순신 체육관입니다.